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대구시 김일봉 내과의원 김일봉입니다. 요타킴 Ultrasound School 2023년 11월 13일 월요일 알초사 단톡방에 보내주신 손호진 선생님 증례가 되겠습니다. 우리 손호진 제다이 기사에게 force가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May the force be with 호진 손. 네. 50세 남성으로 검진 초음파상 portal vein 주위에 hyperechoic lesion이 보입니다. Lesion보다는 그냥 정상 소견이기 때문에 hyperechoic area죠. 이상 소견인지요? 이렇게 이것은 정상 소견입니다. 간문맥, 간동맥 분지, 그리고 간내 담관을 평행하게 주행하고 이들은 Glisson capsule로 쌓여져 있고 고에코 백으로 보입니다. 여기에 보시면 고에코 내에 무에코 부분은 좌측, 우측 간내 담관, 좌측 간내 담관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portal vein이 보이죠. Portal vein, portal vein. 여기에 작은 것이 간내 담관입니다. 그걸 둘러싸는 고에코가 Glisson capsule입니다. 그래서 간내 동맥은 너무 가늘어서 초음파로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굵은 거는 문맥, 문맥의 복측에 아주 가늘게 보이는 것은 간내 담관이 됩니다. 그러면 한번 다음 걸 한번 보겠습니다. 책을 한번 보겠습니다. 예, 복부 초음파 진단학 최병인 교수님 책입니다. 요거 한번 보시겠습니다. 예, 간내 담관이죠. 여기에 보시면 요쪽이 left portal vein, right portal vein이고 여기에 portal Glisson capsule이 하얗게 보입니다. 요 안에 간내 담관이 보입니다. 여기 ligamentum teres, left portal vein horizontal umbilical portion, 요건 main lobar fissure입니다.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면 선생님이 보내주신 사진을 한번 보겠습니다. 예, 여기 GV가 됩니다. GB, extrahepatic portal vein입니다. 다음 사진은 자, 여기 보시면 Right portal vein, left portal vein. 여기 복측에 tubular structure, 여기 intrahepatic bile duct입니다. 이걸 둘러싼 고에코가 Glisson capsule이 됩니다. 요것도 마찬가지죠. Left portal vein umbilical portion P2, P3입니다. 요 고에코가 Glisson capsule이고 여기 intrahepatic bile duct입니다. 요거 intra bile duct입니다. Intra bile duct. 예, 칼라 도플라 상이죠. 네, 혈류신호 스케일이 너무 커가지고 혈류신호가 안 보입니다. 20으로 하는 게 아니고 한 10 정도로 낮춰줘야 됩니다. 칼라 도플라 스케일이 중요합니다. 여기에 보시면 여기에 고에코 안에 이렇게 가는 tubular structure가 intrahepatic bile duct입니다. Intrahepatic bile duct. 예, 칼라 도플라 스케일이 너무 커가 안 보이죠. 예, 스케일을 낮춰줘야 됩니다. 이거는 middle hepatic, right hepatic, left hepatic vein입니다. Hepatic vein을 보신 그 사진 것입니다. 예, hepatic vein. 예, 요거는 아까 마찬가지입니다. Left portal horizontal umbilical portion. 여기 intra bile duct, 하얀 거는 portal vein, bile duct를 싸고 있는 Glisson capsule이 되겠습니다. 초음파를 배우시는 의사 선생님께 제가 만든 초음파 스캔법, 초음파 교육용 초음파 USB 3개를 소개해 드립니다. 먼저 초음파 스캔법을 공부해야 됩니다. 올바른 스캔법이 정확한 진단의 기본이 됩니다. 김일봉 원장 초음파 hands-on 개인교서 USB를 추천합니다. 두 번째, 장기별 질환 초음파 해설 USB를 추천합니다. 초음파 전반에 관한 강의, 상복부, 하복부, 비뇨기, 갑상선, 경부, 부인과 초음파 질환 해설입니다. 세 번째는 초음파 증례집입니다. 초음파 공부는 증례를 통한 학습이 재미있고 효율적입니다. 많은 증례를 저장한 USB를 소개해드립니다. 문의는 김일봉 010-4531-2089로 전화 부탁합니다. 예, 선생님의 초음파 학습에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